하나코 씨는 말했습니다. 마침 인간 조수가 필요했다고. 그렇게 일주일이 지난 뒤 저는 하나코 씨, 하나코 씨, 오늘은 그만 돌려보내주세요. 화장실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누가 불러. 그것도 멋진 남자 선배가. 저기 저 사람이야. 네네는 인기가 많다니까. 안녕하세요. 팀 300의 총괄을 맡은 샴치라 합니다.
그리고 내 이름 야코. 여우시라고 부르면 다음엔 물어뜯을 거야. 응, 날 만나서 기뻐 보였어. 나는 츠카사 아마네 쌍둥이 동생이야. 안녕하세요. 팀 300의 부총괄을 맡은 동네찬이라 합니다.
저희 팀 300 유능한 배우님들을 모집하려 합니다. 저희 팀은 오순도순 화목하게 더빙하실 분을 모집합니다. 양식과 규칙, 비공석 등을 잘 보시고 들어와 주세요.
양식은 13세 이상인지, 기코가 가능한지, 규칙은 욕금지, 다른 사람 비하금지, 다른 사람 지레 지키기, 수위 높이지 않기, 그리고 면접 보는 법은
댓글에 링크를 걸어놓으면 그 링크 타고 오셔서 면접을 보시고 면접은 방장캔으로 가셔서 보시면 됩니다. 면접은 면접본, 양식과 함께 보내주시고 면접본은 카톡 녹음본이 아닌 휴대폰 녹음본으로.
그리고 비공석은 야시로, 아오이, 미츠바, 츠카사이고요. 1인 1, 2역입니다. 역할은 하나코, 코우, 사쿠라, 나츠히코, 아카네, 못케, 야코만 넣었습니다.
그럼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더빙팀에서 만나요.